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이게 교두 분배는 안 했지만 상악의 모양이 일 차 조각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서리만 조각 이렇게 일 차 조각. 그래서 골드는 교합면이 두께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정도만 돼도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근데, 근데 얘는 지르콘이라 두께 충분하거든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이 차 조각을 할 거예요. 제가 이거 뻑뻑하니까 내부 살짝만 칠게요. 계속 너무 걸리니까 유리가 잘 나와서. 자, 그 다음 이 차 조각은 처음에 하실게. 자, 이제 교합면 그룹을 들어갈 건데 이 컨택에서 요 윗부분 있죠? 여기 윗부분. 여기도 컨택에서 여기 윗부분, 여기를 요렇게 각도를 줘서 삭제를 할 거예요. 양쪽 다. 요거는 각도는 한 십오 도 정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컨택 윗부분만 치는 거예요. 컨택 윗부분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컨택 윗부분만 치는 거예요. 이렇게 십오 도 정도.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이제 제가 분배를 들어갈 건데, 분배는 항상 여기 일 대 일부터 시작해요. 여기 바깥에서 일 대 일 타고 들어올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심구. 중심구는 여기 날, 갈라지는 게 항상 이렇게 Y자 모양이 돼야 돼요. 이렇게 Y자. 그런데 이게 중심구잖아요. 요 위에서 갈라져야 돼요. 위에서. 자, 그 다음 삼 대 이. 삼 대 이는 distal 쪽으로 비스듬하게 들어와야 돼요. 이게 한 여기 요 사이가 이 밀리미터 정도 될 수 있도록. 이 비스듬이 포인트예요. 이렇게 비스듬이. 자, 그 다음 양쪽에 여기 삼각구, 여기 삼각구 이렇게 줄 거거든요. 자, 여기에서 항상 할 때 여기 일 대 일부터. 자, 여기도 근데 그루브 처음에 들어갈 때 여기 이렇게 길 한번 터주시고요. 여기 일 대 일 타고 이렇게 들어가요. 일 대 일 타고, 그 다음에 여기 Y자로 이렇게 살짝 나눠주시고요. 그 다음 중심구 연결. 그 다음 삼 대 이. 삼 대 이 여기서 바깥에서 길 한번 터주고 삼 대 이 일로 타고 이렇게 들어와요. distal로 비스듬히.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심구잖아요. 여기 끝에 나와서 삼각. 하나, 여기 둘, 가운데 삭제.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둘, 가운데 삭제. 그래서 여기 연결. 자, 이러면 제가 지금 길만 줬어요. 길만. 그렇기 때문에 아까 우리 중심구 줬던 것처럼 되게 울퉁불퉁 하거든요. 여기에서 이 교합면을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쳐주세요. 교합면 V자로. 이렇게. 교합면 V자로. 이렇게. 그 다음 이제 여기 경계선 부분, 여기들 경계선이 되게 울퉁불퉁 하잖아요. 얘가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도록 여기 다듬질, 모서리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여기도 모서리 다듬질 올라갔다가 여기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여기 다시 삼각, 여기 또 올라갔다가 여기 내려갔다가 여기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하면 요렇게 모양이 나와요. 지금 아까 제가 그루브 길 파고 나서 이렇게 V자 한번 꼭 주세요. 너무 지금 이게 경계가 있으니까 V자 한번 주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갔다가 여기 내려갔다 하면서 길만 터졌기 때문에 이 경계 부분들이 각져 있잖아요. 거기를 부드럽게 다듬질하는 거예요. 여기를, 여기를. 혹시 그리고 팜 타입으로 쓰세요, 선생님? 이렇게 펜으로 하세요?
네. 아니, 저 팜이요.
팜으로. 왜냐면 교합면은 팜으로 하시면 이게 조금 조각이 어려우실 거예요. 교합면 할 때만. 그러면 이 펜으로 한번 잡아보는 연습으로 한번 해볼게요. 팜으로 하면 요 모양 내기가 조금 쉽지 않거든요. 교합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요게 완성이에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치아 이렇게 완성되죠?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어, 교합면, 교합 확인하고, 이제 저희가 지금 되게 경계 부분을 막 각만 주면서 조각을 했잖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경계 부분을 살짝 부드럽게 다듬질하는 거예요. 이렇게 조각하고 아까 밴드 부분도 각을 줬기 때문에 여기 부분 이렇게 이제 부드럽게 다듬질. 밴드 부분 여기 이렇게 부드럽게 다듬질. 그리고 연필선이 남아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연필선 살짝 지워주고 마진 부분, 밴드 부분 아까 우리가 막 각지게 나눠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부드럽게 다듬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조각하면 이 모서리가 되게 날카롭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한번 돌려가면서 모서리 다듬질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다시 한번 이렇게 다듬질. 그리고 다시 한번 다듬질, Y자, 그리고 V자 따라와서 여기 삼각, 삼각, 가운데 잡고. 음, 이렇게 다듬질. 자, 그리고 실제 우리가 구강 내에서는 이제 이 상태에서 뭐 밴드 부분 요걸로 한번 다듬질 해주시고, 로빈슨 브러쉬로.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병원에서는 수-, 저는 이거 생략 되게 많이 해요. 이거 안 하고 바로 로빈슨 브러쉬로 다듬질하고 마무리하거든요. 밴드 부분. 이거는 교합면은 되지 않고 컨택 되지 않고요. 밴드 부분만. 그리고 교합면은 요 모서리 정도, 여기도 이렇게 모서리 정도. 자, 그 다음 이제 로빈슨 브러쉬로 해주시는데, 로빈슨 브러쉬 끝까지 넣으면 걸려서 마찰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살짝 이렇게 일 밀리미터 정도 띄워주시고요. 그리고 한 칸 줄인 다음에 얘는 이 중심부 기준으로 뚝뚝뚝 누르고 바깥으로 빼주고, 밀어주고 다시 그루브 여기 중심부 뚝뚝뚝 누르고 바깥으로 밀어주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 교두 쭉쭉쭉 누르고 바깥으로 빼주고 그래서 움직이면서 그루브 기준으로 여기 비스듬히 그루브 기준으로 바깥으로 빼주고 이쪽 그루브 기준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 밴드 부분 할 때는 마진을 내 몸을 향하도록 하고 이렇게 돌려주셔야 돼요. 반대로 하면 마진 짧아져요. 그래서 마진 내 몸으로 하고 이렇게 마진까지 가도 전혀 마진 안 짧아져요. 이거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 이렇게. 생각보다 간단하죠?